사실 제가 코너 맥그리거를 엄청 이제 좋아하니까 예전부터 막 가보고 싶은 생각은 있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좀 좋은 기회가 돼서 이번에 그냥 큰맘 먹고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. 카바나 코치한테 DM을 한번 해봤어요. 그냥 답장을 안 받을 생각으로 해봤는데 한 하루 있다가 바로 답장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뭐 언제든지 와도 좋다. 첫날에는 시차가 적응이 안 돼서 등록만 하고 갔는데 그날은 없었고 다음날 갔는데 이제 왔어요. 와가지고 인사하고 뭐 자기 이제 친구 중에 존 프랭클의 그 친구분이 한국에 계신다고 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고 제 Tapology랑 이런 거 막 궁금해해서 막 링크 보내달라 해서 보고, 나중에 돼서 좀 2주, 1, 2주 있다가 그때서야 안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grappler인 줄 알았다고, 뭐 움직임도 좋고 이래서 막 레슬러인 줄 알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그냥 그렇게 흘러가고 스파링도 한번 하고 나니까 아 뭐 이거는 그분의 입장이긴 한데 먼저 이제 저한테 리틀 코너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먼저 얘기하더라고요. 하고 아 감사하다 <laughs> 그렇게 얘기하고 이제 뭐 나중에 시합 잡히고 하면은 상대에 대한 영상이나 뭐 Tapology 링크를 보내라, 나도 어느 정도 분석해서 알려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한 번씩 소통하는 관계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맥그리거는 어떤 식으로 훈련했길래 UFC가 챔피언도 했고 뭐 이런 게 되게 궁금했었어요. 그냥 그런 나라에 대해서. 와 근데 진짜 별거 없는 나라더라고요. 뭐 한국 서울보다 더 심심한 나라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할 게 없어요, 진짜로. 그래서 아 이런 동네에서 이렇게 챔피언이 나온 거 보면은 진짜 특별한 게 없구나. 본인이 타고나고 타고난 거 바탕으로 이제 노력도 엄청을 했겠구나 하면서 좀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냥 뭐가 특별한 게 없는 상황에서 또 다 자기가 하기 나름이다 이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아 내가 너무 오버페이스로 너무 하고 있었구나. 조금 한 번씩 보긴 했거든요. 막 션 오말리 코치나 뭐 GSP나 팟캐스트 나온 거 보면은 휴식이 진짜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듣기만 했고, 뭐 근데 쉴 용기가 사실 없어갖고 시합 때도 잡히면은 맨날 막 한 번에 3번, 4번 막 이런 식으로 운동했는데 좀 그거를 조금 놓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이게 한번 갔다 오니까 진짜 이 외국인들은, 외국 선수들은 한국 선수들처럼 막 안 해요. 느낌이 진짜 필요한 거 딱 집어서 하고 할 때 딱 집중하고. 코너 맥그리거가 이제 운영하는 바도 가보고 막 했는데 아일랜드에 없더라고요, 계속. <laughs> 그래서 챔피언 벨트 메고 한번 사진 찍은 게 있는데 그게 조제 알도 때 이기고 직접 옥타곤에서 맸던 벨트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기운 얻고자 한번 사진 그거 한번 찍고 온 거 말고는 보질 못했습니다.
만약에 컨텐더 시리즈나 뭐 UFC 제가 가서 시합을 준비하게 된다면 한 번쯤은 가서 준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거기 있는 선수들이 전부 다 PFL, 뭐 벨라토르, 뭐 이렇게 UFC 선수도 있고 하는데 하면서 되게 저도 부족함 없다는 걸 느꼈고 자신감이 생기긴 했거든요. 이제 근데 선수풀이 많다 보니까 스파링을 세네 개만 해도 진짜 시합한 것처럼 완전 다 기진맥진이에요. 제가 시합 끝나고 나면 막 쥐나고 막, 스파링 끝나고 나면 쥐나고 막 이랬는데 시합 준비할 때 이렇게 하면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되겠다 생각을 한번 했거든요. 그래서 한 번쯤은 또 갈 의향은 있습니다. 뭐 계속 계속 더 발전해 나갈 건데 지금 실력도 없다고 생각은 안 해요. 저도 제 자신이. 그래서 계속 계속 발전해 나가고 지금에 안주하지만 않으면 3, 4년 안에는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RTU를 이제 봤기 때문에 어떤 선수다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. 진짜 못한다.
진짜 못한다.
타격이 솔직히 와, 세임프로 타격이잖아요, 솔직히. 레슬링 하나로만 갖고 나오는데 레슬링도 보면은 자유형 레슬링이 아니라 그레코 세계선수권 금메달이라서 보면은 클린치 싸움 많이 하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뭐 제가 경기할 것도 없고, 와, 이게 또 나쁘게 안 들렸으면 좋겠지만은 와, 내가 진짜 나갔었으면 1, 2라운드 안에 보냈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 딱 들었었어요. 까다롭긴 하겠죠. 그래도 레슬링이 완전히 너무 세고 이럴 텐데. 근데 보면은 카와나 마스토 선수가 이긴 선수들이 스텝도 없고 저를 만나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. 그 선수도 진짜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진짜 좀 자신이 있어요. 뭔가 이 선수가 진짜 나한테 뭐 할 수 있지? 싸잡았을 때도 저도 막 솔직히 페더급에서 작은 체형도 아니고 힘도 솔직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하지? 솔직히 그 선수가 저한테 이런 방심은 하지 않고 훈련을 계속 진짜 열심히 할 거지만 두고 봤을 때는 이 선수가 나한테 뭐 할 수 있지? 이런 생각입니다. 1, 2라운드 안에 보내겠습니다. 1, 2라운드 안에 보내겠습니다. 12월 14일에 ZFN 2대회에서 이제 얼굴 또 뵙게 될 건데 실망스럽지 않은 경기력으로 좀 보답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하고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